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일 금요일 흐림. 어제 최광현 집사가 왔다가 아침에 사업차 나갔다. 최성현 신혜라 집사가 주은이하고 주희 데리러 대전에 나갔다. 집에 와서 세배하고 갔다. 가난하다 보니 세배비 아들 내외에겐 주지 못하고 손녀들에게만 조금 주었다. 열 시 삼십 분에 김성자 권사 가정에서 속회 예배드리고 식혜까지 얻어가지고 대접받고 왔다. 목사님과 차를 타고 엄사시장에 가서 딸기와 귤을 사고 몇 가지 식품 사가지고 왔다. 날씨가 흐려서인지 허리가 시큰시큰하다. 하나님 만져주세요. 오 층 김수분 권사님 성경구절 갖다주고 딸기 한 박스로 인사하고 목사님이 안수 기도해 주셨다. 둘째네 가족이 와서 세배하고 주희 주은이도 세배했다. 작은 돈이지만 할아버지 할머니 작은 쌈짓돈을 이해했으면 했다. 저녁 여섯 시경 최광현 집사가 와서 저녁을 차려 먹었다. 허리 통증이 와서 힘이 들지만 아들을 위해 내일은 만두를 빚어보려고 밀가루 반죽을 했다. 오늘 하루의 삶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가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잠언 사 장 사 절 말씀. 속회헌금 오천 원. 목사님 십만 원 입금, 쇠고기, 돼지고기 이만 오천 원. 세배비, 주희 주은이 오만 원씩 십만 원.